안녕하세요, 서대표입니다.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들, 에스오에스랩 지금 고가 완벽히 찍어주고 지금 살짝 조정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조금 겁을 먹으시는 분들 좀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전에 이러한 고점들을 맞고 쌍봉 맞고 떨어지는 것 아니냐, 그렇게 우려들을 하시는데, 우선 먼저 말씀드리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라. 어, 하반기 때 더욱더 많은 재료와 이슈들 남아있는데요. 자, 우선 매출적인 부분들과 함께 하반기에 어떤 뉴스가 있는지 조금 더 세부적으로 자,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까지 하나하나 설명드려 볼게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영상 마지막에 추천주 그리고 히든 종목까지 싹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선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매출이 어떻습니까? 매출이 별로 좋지가 않죠. 매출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잠깐 보시자면 이렇게 매출 자체가 지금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액 같은 경우 전년 동기 해가지고 마이너스 육십삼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 전년 동기 해가지고 지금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여기 적자 지속으로 나와 있는데 증권사 리포터들 보면 전부 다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정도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스마트 시티 관련된 프로젝트, 스마트 시티 요거 프로젝트가 좀 많이 취소가 되면서 좀 완벽하게 매출 자체가 확 부진돼 가지고 지금은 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점 대비가 좀 많이 올라와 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왜냐하면 외형 및 그 성장성 자체가 굉장히 뚜렷하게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자, 현대차 그룹의 지금 라이더 같은 경우는 하반기에, 하반기에 지금 공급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그 외 글로벌 로봇 기업들과도 계속해서 협상이 진행 중이다. 로봇 쪽으로도 계속해서 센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협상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이 부분이 하반기 매출 실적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줄 것이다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국내에도 또 이슈가 있죠. 국내 공항에서 공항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수주하고, 수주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 상승이 또다시 영업이익 쪽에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듯 전방위적으로 사업 확장 자체가 안정적으로 지금 포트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하반기 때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밖에 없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모두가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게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는 지금 자율주행 쪽하고 많이 엮이고 있잖아요. 자율주행 같은 경우 지금 미국에서 테슬라가 로보택시 출시했죠. 드디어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 로보택시를 지금 출시했는데 이제 웨이모하고 본격적으로 경쟁이 심화될 겁니다. 자, 웨이모 같은 경우 벌써 로보택시 운행 건수가 천만 건이 넘어요. 어, 테슬라보다 훨씬 더 앞서 있다라는 거고, 자율시장 자체를 굉장히 선도하고 있죠. 중국 같은 경우는 바이두가 지금 스마트카 경쟁을 시작을 했고, 이렇게 계속해서 스마트카 보급 확대 같은 경우는 라이다 채택에 있어서 어떻습니까? 자, 앞으로 증가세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라이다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의 인지 단계, 인지 단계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테슬라 비전을 제외하고는 자, 웨이모 그리고 바이두, 여기에서 모두 센서 퓨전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다 수요 앞으로 어떻게 된다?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장밋빛 희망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테슬라에서 뭐예요? 지금 아틀라스, 딱 감이 오시죠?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하고 옵티머스가 지금 또 도입 예정인데, 여기에도 기본적으로 인지 판단 제어 메커니즘 자체는 동일해요. 동일하기 때문에 자율주행하고 에스오에스랩의 라이다 다시 한번 쓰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품질 테스트도 진행 중이니까 현대차에 있어서는 앞으로 너무나 중요한 먹거리를 생산해주는 고마운 회사가 되겠죠. 그럼에 따라서 이제 시가총액 이천삼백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더욱더 성장할 가능성은 넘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재료적으로는 지금 너무나 좋은데 시황은 어때요? 시황도 지금 너무나 좋죠. 시황 지금 힘이 엄청납니다. 기관들 외인들이 미친 듯이 끌어올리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 이제 조금은 조심할 때가 되었다. 칠월도 됐기 때문에 분명히 칠월달 조정줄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물론 지금 여기도 물론 지금 여기서부터 쇼치던 이런 물량들이 숏 커버링이 나온다면 특히나 다시 한번 과매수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어디까지나 안정적으로 포트 관리를 해야지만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결국은 계좌 우상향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팔백 선 근처 왔다리 갔다 해주면서 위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월봉 차트 한번 보시자고 한다면 이제 한번 제대로 계속해서 쉴 새 없이 네 달 연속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쉴 필요가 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차트적으로도 우리가 좀 깊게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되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여러 정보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여러 정보들, 라이다 관련된 추가적인 의향서들, 분석들, 매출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이러한 분석 정보도 싹 다 받아보시면서 차트적인 분석도 같이 챙겨보신다면 더욱더 좋겠죠. 이러한 분석 정보 받아보시는 방법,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에스오, 에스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애널리스트 분석 전부 싹 다 정리한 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받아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가적인 이슈 재료 있으면 바로바로 추가해서 넣기 때문에 이번 판 최신판이거든요. 지금 하반기 특히나 분석 영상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올렸으니까 꼭 받아보시면 좋겠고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기본적으로 지금 저점 자체를 계속해서 높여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점도 갱신을 해줬고, 지금 처음에 상장 초기 고가 대비해가지고 빠진 요 라인들, 여기 거래 터진 요 라인 종가 자체를 지금 잘 지켜주고 있고, 요 라인대 물량만 지금 잡아주는 흐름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다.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다시 한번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그죠? 이 구간대 물량 잘 소화된다고 하고, 추후 자율주행 자체가 이제 하반기에 모든 이슈가 몰려있기 때문에 그 준비를 지금 하고 있다. 자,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또 확연히 보이시죠? 엄청난 폭락 틈에 만들어진 다음부터 외바닥 만들어주고 바로 쌍바닥 만들어준 다음부터 넥라인 돌파를 과감하게 해줍니다. 그죠? 거래대금 실어가지고, 그리고 다시 한번 여지없이 눌리니까 눌리니까 제가 그 다음 파동 요가 요, 그 다음 파동 요 라인 확실하게 그때 말씀드렸죠. 요런 라인은 뭐다? 물려도 사는 자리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왜? 매물대 한번 소화해주고 돌파했는데 다시 한번 눌리면 여기는 너무나 든든한 지지 저항 구간이라고 계속해서 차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더군다나 주봉 차트잖아요. 주봉 차트면 그 신뢰도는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고, 결국은 미친 폭등 나와줘가지고 순식간에 미친 폭등 한두 달 만에 얼마 수익 가져간다? 그죠? 고점 대비 무려 구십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더욱더 기회가 오고 있어요. 지금 고점 자체가 살짝 낮아지고 있고 저점 자체를 높여가고 있는 그런 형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고점 자체에서 딱히 위에서 안 빠진다고 하면 삼각수렴 형태에서 위쪽으로 치는 그림 나올 수도 있겠고요. 당분간은 위아래 횡보해주면서 박스로 물량을 모으는 기간을 좀 더 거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인 이슈 나온다면 얼마든지 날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에 대해서 항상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우리는 분할로 접근하시면 굉장히 좋을 텐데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 수급도 굉장히 좋아요. 이 수급적인 부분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프로그램에서 또 밑으로 떨어지면서 또 물량을 받고 있습니다. 물량을 받고 있고, 다시 한번 요 수급 자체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자면 외인하고 기관들도 지속적으로 사 모으는 모습 보여, 보여지고 있고요. 특히나 금투 쪽에서 지금 쉴 새 없이 사 모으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모펀드 쪽에서도 얼마 전에 물량 십육만 주 싹 다 던졌는데 다시 또 다시 담고 있다라는 거, 다시 충분히 모아가지고 위쪽 때 매물대 소화해 주려고 지금 박스 자리에서 계속해서 단타를 치고 있다. 자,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같은 경우 최대한 저점 자체를 잘 잡는다면 세력이 준비하는 것처럼 저점 잡고 다시 한번 돌파해 줄 때 팔고를 반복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 계좌는 결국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요렇게 지금 케이비증권 쪽에서 또 지금 이만 주, 삼만 주 긁어 모았잖아요. 알게 모르게 계속 긁어 모을 때 기관과 외인과 이런 세력과 주포와 나는 함께 움직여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특징주 뉴스와 함께 또 자주 움직이는 게 우리 에스오에스랩이기 때문에 이러한 뉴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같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저 서 대표와 함께하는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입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드릴 건데 실제 운영하고 있느냐? 그죠? 제가 이렇게 실제 브이아이피 구독자 텔레그램방 운영하면서 정리도 하고 이슈 관련 종목들 다 정리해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정리된 것들 자료들 전부 다 받아보시면서 실시간 종목들 단타 종목도 같이 나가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여러 종목 챙기시면 좋겠는데, 어떤 분들이 들어오시면 좋냐? 즉각적 대응이 조금 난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게 아니고 나도 감정적으로 투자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계획해가지고 투자해야 되는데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또 변동성에 조금 민감하고 정보가 좀 부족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 계좌 복구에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꼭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 해보시면 좋겠어요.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소통방에 들어올 시간이 없어, 당일 단타 종목만 좀 줘라고 하시는 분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자, 그런 분들 위해 가지고 당일 확실하게 오르는 종목 하나, 하나만 선정해가지고 여러분께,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수익이 나야지만 우리가 흥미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재미를 가지려면 어떻게 수익이 좀 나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러한 재미가 나야지 관심이 생기고, 관심이 생기면 공부하게 되고, 공부하게 되면 확신이 생기니까 비중도 커질 수가 있겠고, 그럼 다시 한번 수익이 커지게 되고, 그러면 또 재밌어지고, 이런 선순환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요 선순환 만들어지게끔 여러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수익이 나셔야지만 여러분께서 좀 그런 재미를 확 느끼실 수가 있는데, 실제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원익 시초가에 드렸어요. 뭐 때문에? 상법 개정안 이슈 때문에 이렇게 일정 매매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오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거고, 이러한 종목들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면서 대신에 수익 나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로 단타, 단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전부 다 매일 아침 또는 장 마감한 후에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이런 종목이 아니고 난 물고기 잡는 방법을 좀 알려달라고 하신 분들은 이렇게 제가 검색기도 따로 마련해 놨습니다. 특히 스윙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잡는 그 타이밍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요 검색기 설정 방법에 대해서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아래 보이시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검색기, 검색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검색기 설정 방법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께서 조금 히든 종목을 많이 원하시는데 기가 막힌 종목이 하나 있거든요. 이번 하반기 때 반드시 수익 날 황금 종목 하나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이제 계좌가, 나는 현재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신청해 주시고, 내가 평소에 이제 매매를 잘한다, 나는 곧잘 계속해서 우, 계속해서 계좌 우상향시키고 있다, 이런 분들은 계속해서 본인이 하던 대로 매매 잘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자, 오월달, 유월달에도 제가 말씀드린 종목 미친 폭등 보여줬죠. 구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여러분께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직간접적으로도 말씀드렸고 소통방에서도 우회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런데 전부 다 챙겨 가셨을 거라 보이고, 지금 기가 막힌 종목 바로 대박주 급등 패턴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꼭 알아보시면 좋거든요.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한 다음부터 폭발적인 시세가 분출된다는 거 전부 다 아실 겁니다. 그죠? 이렇게 확 올라갔는데 그전에는 눈에 안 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이유가 뭐냐면 충분히 물량을 매집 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씨비 종목도 잘 챙겨봐야 되고, 외인들 기관 물량도 계속해서 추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 종목 같은 경우는 기관 쪽 수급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요거 같이 챙겨보시면 좋고, 자, 오월 초부터 지금 매집이 굉장히 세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권 다지기 중이고요. 일정만 최소 네 개 결정되어 있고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호조도 같이 엮여 있습니다. 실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물량 확실하게 매집한 다음부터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폭등 보여줬고요. 여기서 매집할 때 그 물량들 어떻게 매집했습니까? 그죠? 씨비 통해서 매집했어요. 씨비 통해서 실탄 확보한 다음부터 미친 폭발 다시 한번 보여주고 고점에서 개인들한테 물량 싹 다 넘겼다라는 거죠. 금양뿐만이 아니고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저점에서 모아가지고 반도체 시세 나오자마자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쉴 새 없는 급등 보여줬고요. 그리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에서 잘 보이지 않다가 미친 폭발 딱 보여주면서 칠백십이 퍼센트가 넘는 폭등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반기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세력이 지금 씨비 통해서 물량 매집 중이에요. 그리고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와 있고 오월 초부터 매집 신호 강력하게 포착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정만 최소 네 개 이상 절차대로 진행만 된다면, 그리고 기존에 있는 재료 계속해서 울거먹는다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묻히, 이러한 부분들 특히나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 이번에 굉장히 강력하게 하반기에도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에 대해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대략적으로 유보율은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정도, 그리고 자본총계 같은 경우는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가량 됩니다. 이렇게 천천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해보셔야 되는데요. 올해 하반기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저렇게 강력하게 매집을 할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르게 시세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 한 종목 딱 준비해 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신청해주신 구독자님께는 제가 대박이라고 말씀드리면서 종목과 일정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영상에 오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적으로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아셨죠? 자, 이렇게 서 대표와 함께한 소통방도 계속해서 운영하고 있으니까 자, 실시간 뉴스 종목도 계속 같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꼭 들어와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공일공 팔이구구 삼육팔칠 번으로 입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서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